모든 열매는 다 가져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열매는 주기 위해서 존재합니다. 할렐루야. 주기 위해서. 주님이 어떤 분입니까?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줄 가치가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하늘보좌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생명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그래서 사랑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했다. 로마서 5장 8절, 8절, 9절, 10절 이렇게 말씀합니다. 요한일서 3장 4장 뭐 전부 다 그 말씀. 요한서신도 형제가 궁핍함을 보고도 주지 못하고 그냥 말로만 하고 행함으로 나눠주고 베푸는 자가 되지 못하면 재물을 재물로 구제하고 섬기지 못하면 어찌 그 안에 주의 사랑이 있다고 볼 수 있겠느냐. 그러면서 우리가 카타콤을 다녀왔지만 이 초대교회 흔적을 따르지만 성도의 사랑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가느냐. 생명을 주고받는 사랑이라고 그랬어요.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주는 것이 그 대단한 것이 아니라 마땅하도다, 마땅하도다, 마땅하도다. 그러니까 그렇게 안 사는 것이 비정상이다. 이것이 초대교회 사랑의 공동체였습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우리는 열매를 따서 저도 알게 모르게 사람이라 내가 취하려는, 내가 가지려는, 여러분 그런 생각 사상을 저도 알고 막 교회도 우리 교회, 가정도 내 가정, 교단도 내 교단, 그죠? 국가도 우리나라. 그러나 이것을 깨신 분이 주님이시죠. 줄 가치도 없는, 특별히 자기 가족을 위해서 하는 건 뭐 본성이죠. 자기 나라를 사랑한다는 건 본성이죠. 그러나 열매는 나무 자체가 다 주기 위해, 그 나무는 그 열매를 취하지 않습니다. 주기 위해서. 우리가 이런 열매를, 그러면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? 우리가 뭐 농부에 비해서도 배웠지만 열매 맺지 못한 찍어버린다고 할 때 그 포도원지 과원지기가 주인을 설득해서 열매를 맺도록 기다려달라고 열매를 이제 맺게끔 하려고 하죠. 그 상징하는 건 유대인이라고 하지만, 그러나 열매를 주인 뜻대로 맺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그 나무를 절대 주인이 베지 않습니다. 병충해 될까봐 지킵니다. 어떤 모습으로든지 보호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, 건강, 교회 걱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? 없다. 열매를 맺는 나무는 주인이, 세상의 농부, 세상의 농장 주인은 그 나무를 온전히 지킬 수가 없어요. 전능하지 않기 때문에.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주 안에서 열매를 맺을 때 절대 우리를 보장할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그러니까 주 안에서 선한 열매를 많이 맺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교회 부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열매는 주는 겁니다. 나는 그렇게 믿습니다. 네? 지식 배운 거 항목을 쌓고 이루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그걸 많이 배우고 준비해서 주는 겁니다. 그걸 어느 정도까지 주느냐? 생명까지도 주는 거죠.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종들 초대교회 사도들 흔적을 우리가 찾아다녔는데 예수님부터 저금 통장도 없고 예수님부터 원래부터 집도 없던 분이고, 예수님은 공생애 시작하면서부터 우리들은 다 집이 있는데 셋방이라도 예수님은 공생애 시작하면서부터 집에 안 들어가신 분이에요. 집이 없는 분이에요. 머리 둘 곳도 없다고 그랬어요. 오늘은 어디에 둘까? 어디에다가 내가 잠자리를 필까? 잠도 사실 산에서 주무시지 않았습니까? 우리가 그렇게 못 살지만 그래도 우리의 기준점, 우리가 바라보는 믿음의 정점은 최소한 기준을 거기다 두고 그렇게 못 살더라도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할렐루야.